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안양지역 일 호선 기준 왼쪽에 있는 지역 아파트 단지들을 살펴보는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 시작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박달동 지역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건너편으로 한라 비발디 단지 출입구가 보이네요. 단지 출입구 바로 옆으로는 유치원이 하나 보입니다. 건너편으로 상가가 있는데 한라 비발디 상가네요. 그 옆에 있는 아파트는 안양 한양수자인 에듀파크입니다. 안양 한양수자인 에듀파크 단지 출입구입니다. 단지 출입구 옆으로 단지 상가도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한신 휴플러스 일 차 단지 출입구입니다. 신한아파트 단지 출입구입니다. 촬영 시점에 재건축을 위해 이 주 후 철거 단계였습니다. 박달동 벽산아파트 단지 출입구입니다. 한신 휴플러스 삼 차 단지 출입구입니다. 한신 휴플러스 이 차 단지 출입구입니다. 박달동 동원 베네스트 단지 출입구입니다. 제가 촬영하고 있는 쪽으로는 쭉 아파트 단지 없이 일반 주택지역이 이어집니다.
이제 안양천을 건너와서요, 박달동을 지나 석수동 지역입니다. 여기는 럭키 아파트 단지 출입구가 되겠고요. 출입구 옆으로는 세월을 느끼게 하는 단지 상가의 모습도 보입니다. 재건축 추진 중인 상황이고요. 근처로 경강선 호재가 있기 때문에 향후 변화가 기대가 되고요. 여기는 충훈터널 앞 사거리입니다. 정면의 충훈터널 방향으로 가면 바로 광명역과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안양 자이더 포레스트 공사 현장입니다. 석수동 영풍 마드레빌 단지 출입구입니다. 석수 서조마을 단, 아파트 단지 출입구입니다. 서조마을 아파트 옆에 있는 적성 삼 차 아파트가 되겠고요. 여기는 재건축 추진을 했었던 듯 한데요. 현재 상황에서는 재건축이 멈춰 있는 듯 합니다. 건너편으로 현대아파트와 관악역 우방 유쉘 아파트 단지가 보입니다. 관악역 우방 유쉘 아파트 단지 출입구고요. 건너편이 석수이동 행정복지센터인데요. 주차장 자리로 석수체육관 건립공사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관악역 우방유쉘 아파트 단지 출입구입니다. 이쪽은 오른쪽 방향이 되겠고요. 이 출입구 건너편은 일반 주택지역이 되겠습니다.
무림아파트 단지 출입구입니다. 여기는 입지가 나쁘지 않아서요. 향후 전망이 괜찮다 생각이 됩니다. 현대아파트 안쪽 단지 도로가 되겠습니다. 현대아파트 관악역 방향 단지 입구입니다. 관악역 가는 길 주택가가 되겠고요. 이쪽은 역세권 개발이 어느 정도 가능한 분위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오래된 이런 빌라 단지들이 곳곳에 눈에 띄더라고요. 이제 관악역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계속 안양 지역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